아, 작년 십이월에 교과서 진화론 개정추진위원회, 어, 상당히 길죠. 어, 그, 그 위원회, 어, 명칭이 교진추라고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잘 알려져 있을 겁니다. 지금은 워낙 이제 인터넷에서 많이 게재되기 때문에 널리 잘 알려져 있을 겁니다. 교진추라고 이제 하는 단체에서, 어, 교과부에, 어, 이런 제목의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시조새는 파충류와, 어, 조류의 중간종이 아니다. 이런 이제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아, 그리고 과학 교과서에서 이 제출을 하면서 과학 교과서에서 시조새 관련 내용을, 어, 이게 잘못됐으니까 오류니까 삭제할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과부로부터 이제 검토를 요청받은 이제 그 칠 개, 일곱 개, 어, 과학 교과서 출판사들이죠. 이 중에 네 개는 삭제를 잠정적으로 이제 그, 어, 출판사, 그, 그 교과서 집필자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회의를 했습니다. 그 중에 아, 네 개는 이제 삭제를, 그리고 한 개는 수정할 예정이라고 이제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이제 언론에 보도가 됐죠. 그러면서 이제 이게 큰 논쟁을 이제 불러 일으키게 됩니다. 심지어는 이제, 어, 네이처에서도 <laughs> 이제, 어, 그 기사가 날 정도로 외국의. 그리고 교진추, 어, 교진추는 올 삼월에는 진화론의 또 다른 이제 대표적인 예죠. 하나는 시조새, 또 다른 하나는 이제 말의 진화입니다. 이 말의 진화에 대해서도 말의 진화 계열은 상상의 산물이다라고 하는 제목의 청원서를, 어, 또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논쟁이 가속화됐는데요. 어, 그래서 이 논쟁을 이제, 어, 그, 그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 교진추가 어떤 단체인지, 어, 말씀을 조금 해주시고, 그리고 그 논쟁 진행 과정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교진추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천구 년에 한국창조과학회 교과서위원회하고 한국진화론 실상연구회가 통합돼서 교과서 개정추진위원회, 진화론 개정추진위원회가 발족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등포구 도림동에 위치한 도림교회에서 그때 발족을 했고요. 현재 사무실은 경기도 수원시에 있고, 어, 그동안에 한국창조과학회에서는 이 계속해서 교과서에서 에, 그 창조론, 아, 창조론도 진화론과 같이 병기해서 가르쳐야 된다는 캠페인을 꾸준히 에, 해왔었고요. 어, 이제 이 두 그 조직을 합쳐서 교진추로 이제 만든 다음에 저 좀 이제 작전을 바꿔가지고서 에, 교, 그 교과서에 있는 진화론 자체에 에, 좀 문제거리가 있는 그런 대목들을 에, 문제 예, 제기를 해서 삭제 내지는 에, 수정을 요청한 그런 것으로 어, 그렇게 그런 운동을 최근에 벌였는데, 그동안에는 이제 별 소득이 없다가 이번에 이번에 이제 그 일 차 청원, 이 차 청원, 그래서 일 차 청원에서 시조새 부분, 이 차 청원에서 말의 진화, 그리고 삼 차 청원도 원래 넣을 예정이었는데요. 그 화학적 그 어떤 그 화학적 진화가 어, 생물의 기원과 관계가 없다라는 어, 내용을 이제 해서 궁극적으로는 교과서 안에서 진화론을 퇴출시키는 것을 목표로 교진추는 이제 이런 어, 과정을 좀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음, 에, 그 한 가지 여기에서 어, 이번에 이런 청원이 받아들여진 에, 그 배경 하나가, 교과서가 과거에는 이제 검정제도였다가 인정제도로, 교과서, 교과부 인정제도로 어, 바뀌, 바뀝니다. 아직 초등학교 교과서는 검정제도, 국정교과서 제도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과학 교과서가 고등학교 과정에 융합과학으로서 어, 과거처럼 물리, 화학, 생물, 지학 나눠져 있지 않고 통합해서 과학 교과서가 서술되어 있고, 우주의 기원서부터 서술되어 있고, 일곱 개 출판사가 지금 교과부 인정을 받아서 어, 사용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이 청원을 교과부에 넣으니까 교과부가 이 부분을 그냥 출판사로 돌린 거예요. 출판사로다가 교과부 자체 판단을 하지 않고, 뭐 약간 어떤 판단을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특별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러니까 출판사에서나 저 출판사나 저자는 이것을 받아들고서 시조새 부분 또 말의 화석 부분에 사실상 그 국제학회에서 논란이 좀 있었거든요. 계속 논란 중, 진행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정 부분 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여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어, 그래서 삭제하거나 수정하겠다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사태가 이렇게 되고 나서 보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학회 쪽에서는 예를 들어서 한국 이제 그 이 생물학회가 있습니다. 한국의 에, 그 고생물학회를 비롯해서 육 회, 육, 육 개 그 생물학 관련 학회 과학자 모임이 한국 진화, 진화학회, 그리고 또 이제 에, 또 한국 생물과학협회, 이런 그 여섯 개 학회가 여기도 모여, 모여 있는 데인데요. 이런 데서 받아 이 사태가 발, 이렇게 에, 나고 나니까, 결말이 나고 나니까 굉장히 크게 이제 어, 문제가 심각, 심각성을 인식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어, 그 이 교, 저 교과서 내에 진화론 자체에 대한 어떤 도전이 일어나는 것은 뭐 결코 이 용납, 예, 인정할 수 없다. 이 지금 세계적인 어떤 어, 과학 어, 학회의 흐름이나 이런 거에서 봤을 때 이것은 굉장히 어, 한, 우리나라의 학문적인 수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격앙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이 최종 판단이 저는 좀 보류될 수 있다고 봅니다. 구월 달에 다시 어, 교과부에서 다시 아, 이, 이 문제를 다시 받아서 어, 관련 학회의 에, 논의를 만약에 심의를 하도록 어, 돌릴 경우에는 지금 교진추에서 어, 이렇게 제안, 에, 저 청원을 넣어서 어, 일정 부분 어, 답변을 얻은, 그 삭제나 수정하겠다는 답변을 얻은 게 제가 보기에는 취소될 여지도 있지 않는가? 어, 오히려 그쪽에 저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런 사, 상태인데요. 한, 이제 제가 짚고 싶, 넘어가고 싶은 것은 이 부분은 이 자체, 시조새 부분이나 말의 화석 관련 부분은 사실은 문제 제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뭐 학회에서 논쟁 중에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제 진화론 자체를 예를 들어서 어떤 기독교 또는 다른 어떤 종교라도 또는 다른 어떤 이유에 의해서 과학이 아닌 과학 밖의 다른 이유에 의해서 진화론에 대해서 어, 문제 제기하고 이것을 어, 어, 삭제하거나 한다는 그런, 예를 들어서 그런 어, 움직임은 성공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온당치 않은 그런 어떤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학적으로, 신학적으로도 어, 이렇게 그 진화론을 어, 삭제하는 것이 신앙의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저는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각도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 과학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문제는 굉장히 원칙적으로 간단한데요. 어, 시조새라든가 뭐 말 같은 말의 진화라든가 그, 그 내용들이 틀렸으면 교과서에서 그냥 빼면 됩니다. 어, 틀린 내용이라면 교과서에서 그냥 빼면 되고 굉장히 간단한 문제죠. 아, 그렇지 않고 그게 확실한 거는 그냥 교과서에 실으면 되는 거고 굉장히 간단한 문제인데, 문제는 그 문제를 이제 제기한 그 단체가 이제 창조과학회 관련 단체가 제기를 했고, 그러나 이제 그, 그 문제 제기 자체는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죠. 과학자가 아니더라도 어떤 그 과학 이론을 과학 교과서가 설명하는 데 있어서 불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되면 누구든지 사실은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아, 그렇게 해서 그게 받아들여졌는데, 아, 그게 그 역풍을 맞은 거죠. 그 이제 그 교과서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원래 갖고 있는 목표가 교과서에서 진화론 자체를 다 빼버리겠다라고 하는 그 궁극적인 목표를 갖고 있는 창조과학회 단체라는 것이 이제 언론을 통해서 이제 알려진 거죠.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진화창조 논쟁에서 그, 어, 그 창조론을 이제 그 비판하는 입장에 있는 이제 무신론자들 입장에서는 참을 수 없는, 어, 참을 수 없는 거죠. 우리 위대한 진화론을, 어, 진화론에 그 먹칠을 하는 이제 이런 불순한 동기를 가진 어, 창조과학 단체가 감히 이렇게 하다니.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이제 제가 볼 때는 그, 어, 생물학계나 학계에서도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가령 뭐 영국의 네이처 같은 데서도 이런 내용을 이제 언급하고 기사로 내는, 어떻게 보면 조금 이제 우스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아픈 상황이죠. 어, 그러나 그, 어, 제가 볼 때는 어, 교과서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과학에서 지금 이제 박 교수님이 말씀하셨지만 과학의 내용들은 이제 끝없이 변하죠. 굉장히 많이 새로운 이론들이 나옵니다. 뭐 제가 일하고 있는 천문학 분야에도 제가 이제 블랙홀 같은 것들을 주로 연구하는데요. 블랙홀 내용이 교과서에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블랙홀에 대한 연구들이 지금 다 최근에 나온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고등학생들한테 블랙홀 강의를 하면 되게 좋아하죠. 학교에서 안 배우는 내용이니까. 근데 문제는 그 과학적인 그 과학자들의 합의가 이루어지고 어, 완전히 검증된 것들만 교과서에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과서는 항상 그 과학의 어떤 그 어, 최첨단 그 전선, 뭐 프론티어, 거기를 쫓아가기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내용들이 교과서 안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어렵고요. 또 하나의 문제는 분야마다 다르지만 이제 진화도 진화 이론도 마찬가지고 뭐 빅뱅 이론이나 뭐 천문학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빠르게 변하는 과학 이론은 교과서를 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잘못 썼다가는 이제 한 오 년 뒤에 틀린 걸로 밝혀지면 교과서를 바꿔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보수적으로 교과서 내용들을 넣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만약에 그 학회에서 논쟁이 되는 사항들이 진화론의 어떤 증거로 과학교재, 과학 교과서에 들어가 있다면 삭제되는 것이 맞죠. 그렇죠? 어떤 그 과학적인 의미에서. 그리고 그것은 누구나 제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문제 제기가 이제 사회적인 그 현상이 되어버리는 바람에 오히려 진화 창, 진화와 창조 논쟁을 더 그 뭐랄까, 어, 더 이제 안 좋게 이런, 어, 일으켜내는 아, 그런 상황이 된 것이 굉장히 안타깝죠. 만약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앞으로 이제 그 좀 지나서 오히려 교과서 그 어떤 그 필자들이나 어, 그 교과서 검증, 그 인증하는 그, 어, 그 교과부에서 오히려 다시 이제 이것을 교과서에 집어넣게 결정을 하면 그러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는 이제 또 이제 그 무신론자들이 그거 봐라, 창조과 창조론자 틀렸고 진화론은 뭐 위대하다, 뭐 이렇게 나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면을 우리가 예측을 해보면 굉장히 좀 아픈 사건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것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훨씬 더 좋았을 거고, 문제제기가 그, 아, 오히려 그냥 뭐 과학자들이나 일반 사람들이 약간 과학적으로 문제가 있다, 교과서에서 빼야 된다, 그러면 조용히 삭제하고 조용히 넘어갈 수도 있었을 문제인데, 아, 그런 면에서 지금 한국 사회 내에서 어떤 그 유신론과 무신론의 어떤 대결 구도 혹은 그 창조 진화의 그 논쟁 이 구도가 굉장히 사실은 우리 기독교인의 입장에서는 그 아픈 문제일 수 있, 있을 것 같고, 오히려 이 논쟁을 좀 더, 어, 과학과 신학 혹은 이제 신앙의 대화를 통해서 풀어가기보다는 아, 좀 더 대립되게 하는 구도로 어, 끌고 갈 수 있는 하나의 그 사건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픈 것 같습니다.